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그러니까 뭘 할지 모르겠어요. 그냥 막 떠들려고 한번 해봤어요. 그냥 막 떠드는 방송. 이게 이제 그 반다이거든요. 반다이 남코라고. 저는 옛날에 이제 2013년도 요때부터 이제 줍줍은 이제 한 3,000달러, 3,000, 그러니까 이게 3,000엔이니까 이게 100주 단위예요. 그러면은 3,000, 그러니까 3만원이지 100주 300만원이에요. 이때 300만원이었는데 지금 800만원이면 한 두 배 정도 된 거죠. 얘네는 뭐냐면은 이제 뭐 모르시면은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이제 주력이 건담이에요. 건담, 원피스, 그 다음에 드래곤볼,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래서 뭐 이거는 진짜 얘네는 뼛속까지 아주 악랄한 놈들이에요. 그러니까 뭐랄까 애들 푼돈 엄청 뺏겨 먹고 이러는데 이거 건담은 독점이잖아요. 얘네만 팔고. 그래서 그 건담은 어떤 식이냐면은 토리노 감독인가 그 뭐 있어요. 감독이 일단은 장난감 팔아야 되니까 영화 그 애니메이션 내용 바꿔 뭐 이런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얘 미친놈들이지. 작품에 그런 게 없어. 그냥 모든 게 돈의 원리야. 원피스에다가 야 너네 그 주인공 몇 명 더 넣어, 어? 드래곤볼 너 뭐 그런, 그러니까 그 판권 가지고, 그러니까 일본 디즈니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꾸준해. 얘네는 아주 이거는 그 제가 약간 홍보를 해드리면 워렌 버핏 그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애들이에요. 이거 죽지도 않아. 영원히. 제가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1000년 있어도 얘네는 있을 것 같아요. 이 일본의 그 뼛속까지 아주 그냥 이런 놈들이라 이 지금 21선 타고 평생 갈 거예요 아마. 얘는 죽을 때까지 가니까. 이게 지금 월봉이거든요. 그러니까 20월봉을 평생 따라갈 수 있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왜 설명을 드리냐면 뒤에 나오겠지만 원히트 원더에서 참 이게 힘든 상황이거든요. 얘는 트렌드가 없어요. 그냥 죽을 때까지 가는 거야. 그러다가 뭐 요즘처럼 또 뭐 귀멸의 칼날 같은 거 나오면은 또 이것도 판권 사다가 또 엄청 만들어 놓은 놈들이야. 근데 투자자 입장에서는 좋지. 코카콜라 같은 놈들이에요. 영원히 아주 그냥 영원히 이끼처럼 살아갈 놈들. 그래서 요걸 한번 보여드린 거고. 지금 닌텐도 같은 경우는 이게 닷컴 버블인가 뭐 하여튼 그 일본 잃어버린 10년 나왔을 때 떡상했다가 이렇게 빡 빠다나가지고 다시 지금 원점을 회복하는데도 아직 회복을 못했어요. 지금 한 17년 됐나 뭐 몇 년이야 이거 기억도 안 나네. 한 20, 한 15년 동안 아직도 회복을 못했어요. 근데 얘네는 어떤 게임을 저기를 하냐면은 굉장히 라이트한 게임들 있잖아요. 근데 뭐 젤다의 전설이라든지 뭐 포켓몬스터라든지 얘네도 뭐 IP로는 뭐 더 디즈니 뭐 못지 않아요. 얘네도 시총도 꽤 돼. 한 50조 60조 되나. 그래서 하여튼 블리자드랑 거의 쌍두마차인데 이때 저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1000주 단위로 100주 단위로 파나 이래요. 그래서 이게 20만원인데 100주 한 2천만원이 하여튼 계산을 헷갈리면 그냥 2천만원을 잡자고요. 이게 지금 6천만원이 됐는데 제가 2200만원에 4천 얼마에서 팔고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2천만원이 없으니까 못 샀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 뭐야, 아무 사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거는 차 한 대 값이에요. 그래서 일본 애들도 이걸 사면 좋아해. 그래서 이때가 뭐냐면은 이때가 그 포켓몬스터 그 뭐지? 그 뭐야 그 핸드폰에서 AR인가 그거 나올 때 아주 요때 아주 이슈되고 막 난리치고 저녁에 집사람한테 얘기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거래량 쩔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가 액면분할 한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래량 터졌을 때 제가 한번 샀었던 그런 느낌인데, 얘네도 뭐냐면 이것도 1000년 지나면 얘네 아직도 있어요. 얘네 미친놈들이에요. 얘네 스위치가 아주 미친놈들이에요. 그러니까 스위치가 뭐냐면은 이제 조그만 그거 뭐 TV로도 할 수 있고 핸드폰 이제 뭐야 이런 그 들고 다니는 걸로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들어가는 반도체 칩이 그 애플에 들어가는 반도체 칩하고 뭐 공통이고 막 유지랄 해가지고 얘네가 또 생산이 막 밀리고 이럴 정도였어요. 근데 뭐 물어보니까는 애플에 들어가는 그 반도체하고 겹쳐가지고 그때 막 생산이 한 딸려와서 이제 뭐 그런 식인 거죠. 그래서 뼛속까지 게임에 아주 미친놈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네 미친놈들이에요. 근데 뭐냐면은 얘네는 one hit wonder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first mover. 그리고 follow 뭐야 그 fast follow? Fast follow가 나머지 뭐 얘네 외에 뭐 스퀘어 에닉스도 있고 뭐 하여튼 뭐 세미 소사 세미 뭐 하여튼 반다이 남코도 그렇고 약간 게임 쪽은 좀 따라가는 상황이고 얘네가 나오는 게 무조건 다 재밌어요. 그러니까는 얘네는 아주 미친놈들. 그러니까 예전에 블리자드 초창기에 잘 나갈 때 어떤 그런 어떤 파괴력을 갖고 있어요. 근데도 좀 빠졌다가 지금 올라왔잖아요. 근데 얘네도 거의 버크셔 비슷한 계열이라고 보면 돼요. 이거 그냥 평생 이지랄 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좋은 예예요. 이거 두 개는 좋은 예고, 블리자드는 뭐냐면 지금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세대 교체. 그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남코는 세대 교체라는 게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원피스 나오다가 귀멸의 칼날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냥 계속 죽을 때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냥 무한대로 가는 거고. 닌텐도도 어떻게 보면은 스위치가 한번 떡상을 했는데 뭐 스위치 2, 스위치 3 뭐 그런 식으로 갈지 아니면은 뭐 AI나 VR로 갈지 뭐 바이오 이렇게 해가지고 몸에다가 칩 박을지 그걸 알 수는 없지만은 세대 교체 개념보다는 이제 그냥 흐르는 대로 가면 돼. 얘네는 그냥 바람이 흐르는 대로 갔었다 이런 계열인데, 블리자드는 지금 제가 요때 언제 샀었냐면은 이게 37달러인가 이때 샀어요. 그래가지고 이때 밤 잠 못 잤지. 한 1억 2천인데 이거 뭐 한 2, 3천 꼬라 박고 이제 다시 올라와가지고 또 꼬라 박다가 요때가 트럼프가 거의 집권한 그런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트럼프 되면서 그냥 떡상하더라고요. 그러다 코로나 맞고 그냥 반토막 났다가 다시 겨울 나왔다가 또 내려왔는데, 이때가 뭐 마사장부터 해가지고 좀 잘 나가는 애들이 요때 좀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이때 성희롱 먹을 때. 이건 코로나니까 그냥 완전 박살났던 거였고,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와우도 그렇고 지금 초창기에 좀 잘 나갈 때 게임들이 다 죽쓰고 있는 거예요. 아마 요거는 그냥 액면 분할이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세대 교체를 실패한 거예요. 지금 얘네는. 닌텐도나 반다이는 세대 교체가 필요가 없는 애들이에요. 왜냐? 얘네는 그냥 그대로 가면 돼. 얘네는 평생 그냥 게임도 양산형이에요. 뭐 허접해. 게임도 허접한데 그냥 지네가 그냥 어버버 하다가 좀 팔려. 그리고 얘네는 주력은 장난감 쪽에서도 팔긴 하는데 요즘은 게임 양산형도 대가리 써가지고 좀 팔더라고요. 그래서 시총 자체가 크지가 않아요. 닌텐도도 세대 교체라는 개념보다는 어떤 플랫폼이 바뀌면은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자기네가 좀 적응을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 요즘 핸드폰도 안 하다가 핸드폰으로 넘어간 게 모바일 쪽에서도 시장이 자꾸 커지니까 지네가 겨들어온 거 아니에요. 그래도 뭐 넷마블이나 넥슨에 비해서는 모바일 쪽에서 좀 약해. 근데 블리자드 같은 경우는 지금 세대 교체를 실패한 거예요. 그 야구 내가 야구 싶은 게 이거였어. 야구팀에서 잘 보라고. 야구팀에 보면은 한화나 뭐 기아나 뭐 전 야구 잘 몰라요. 근데 하여튼 걔네가 세대 교체가 안 되면 그냥 망가지잖아요. 투수도 계속 그 노땅 쓰다가 걔가 빠지는 순간 바로 팀 무너지잖아요. 리빌딩이 안 되잖아요. 지금 블리자드 같은 리빌딩이 실패한 거야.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일단 얘네 서버 관리 능력도 있고 콜 오브 듀티도 있고 하니까 일단은 엑스박스 그 대항마로 해가지고 엑스박스가 플스를 좀 이겨보자는 그 의미로 지금 어떻게 보면 인수를 82조에 인수를 한 건데 세대 교체가 철저하게 실패한 거예요. 이거는 코로나 때문에 그렇다 쳐도 지금 여기서는 뭐 이게 지금 뭐 성희롱 이런 걸 떠나서 게임 유저의 입장에서, 투자자 입장이 아니고 유저의 입장에서 봤어도 얘네 세대 교체 실패한 거예요. 지금 제2의 스타크래프트나 제2의 오버워치 안 나와요. 절대 안 나와요. 나올 수가 없어요. 초창기에 그 멤버가 아니에요. 그런 내용도 없고 그런 팀의 어떤 그 10년 20년 넘었을 때의 그 리어왕이 타고 다니는 그 뭐 칼 뭐야 그거 탈 때의 그 어떤 그 드랍 그 개드랍 정신 그런 것도 없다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세대 교체에 실패한 게 아닌가. 그리고 진짜 이제 문제 엔씨소프트인데 지금 제가 20만원대에 샀었거든요. 2017년도에 20만원을 사가지고 40만원이고 팔았다. 이거 얼마 안 해. 한 700만원씩 사가지고 팔고 뭐 이래서 저는 옛날 그러니까 2008년도 뭐 8만원 요 당시에도 데리고 있을 정도로 엔씨소프트는 리니지2도 간간히 제가 하거든요. 근데 얘네는 뭐냐면은 계속 그 무한 있잖아요. Spec up. 스펙이 계속 올라가. 자기의 그러니까 그 스킬 트리가 계속 올라가면서 무한대로 쓰다가 이게 아마 2022년 2월이니까 작년 코로나 정국 때 빠지기 시작해서 아마 죄송합니다. 이게 꾸준히 빠졌던 것 같기도 하고 모바일로 넘어가서 사실 나름대로 성공을 했어요. 이때 50달러에서 아, 50달러란다. 50만원에서 100만원까지는 나름대로 성공을 했어. 이거 리니지 1, 리니지 2, 뭐 리니지 M 뭐 이쪽에 성공을 했는데 이게 아주 이제 깊이 들어가 보자고요. 이게 지금 뭐냐면은 게임 유저들이 고래 유저라 그러는데 이게 뭐 한 명이 그 1억씩 이렇게 아이템을 사는 애들이 있어요. 1000명이 1억씩 쓰면은 1000억이잖아요. 10,000명씩 쓰면은 1조가 되는 거예요. 이게 매출이 한 1조 정도 된다고. 근데 이게 어떤 그 풀뿌리 민주주의라 그래서 안 돼.
블리자드 이런 애들은 그 유료 게임비 한 2만원 3만원으로 이게 조 단위를 찍는 거고, 콜 오브 듀티가 35,000원인가로 조 단위를 찍는 거예요. 닌텐도도 그 기계 하나 20만원 밖에 안 한다고. 그리고 반다이 남코도 그 게임 하나에 5만원이에요, 타이틀. 그리고 그거 말고 이제 그 애니메이션 판권이나 뭐 이것저것 해서 하여튼 짜집기 해가지고 대충 매출 좀 맞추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지금 얘네 같은 경우는 리니지 M과 리니지에 너무 지금 집중이 돼 있어. 그리고 뭐 이상한 거 뭐 이렇게 뭐야 그 음악 그런 거 뭐 좀 준비하고 이러는 게, 자기 애들도 리니지 외에 그러니까 대적할 만한 차기 제2의 리니지가 있을까라는 그 지금 question mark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실적은 나름대로 코로나 이후에 좀 빠졌던 것 같아. 근데 지금 트렌드 자체가 모바일도 양산형에서도 이제 그것도 아니야. 지금 이제 검은 사막처럼 되지도 않는 거 막 갖고 나온다고. 배틀로얄이 게임 안에서의 배틀로얄도 있는데 게임 회사 자체들 저마다 다 지금 무기한 경쟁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엔씨소프트는 관리의 NC라 그래가지고 서버 운영 좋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이제는 피로도가 쌓이는 거야. 뭐 항상 똑같아. 공성이면은 이렇게 레벨업 해가지고 장비 빨로 해가지고 장비는 또 억 단위로 뭐 1억 2억 사면은 나중에 좀 갖고 놀다 팔 수 있어요. 1억에 팔 수 있어. 근데 회사가 관리를 한다 그래도 닌텐도에 있는 그 젤다의 전설 그런 거 못 하잖아. 그거 안 나오잖아. 그 게임 안 되잖아. 게임성 없잖아. 게임이 돈이냐고. 돈으로, 그러니까 아저씨들 고급 취미가 이렇게 있었는데 그 1000명 10,000명을 관리하다가 걔네들도 40대가 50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개발진의 세대 교체가 아니고 게임 유저의 세대 교체 실패한 거지. 왜냐면 40대 분들이 이제는 이제 회사도 이제 어느 정도 정리하고 뭐 1억씩 쓰는 사람들 뭐 다 자영업자겠지만은 자영업도 이제 힘들고 이걸 투자 목적으로 했다기보다는 이제 재미로 하다가 이제 혈 빠개지면서 자기 생활이 안 되니까 그 매출 자체가 이게 제 생각에 이게 매출의 어떤 흐름인 것 같아요. 반다이는 1000년 지났을 때 반다이 남아있을 것 같아서 무조건 남아있지. 얘네는 모르겠어요. 얘네는 태극기부대 같은 애들이라 남아있어. 닌텐도도 남아있어요. 뭐 언젠가는 전고점 뚫고 올라가겠지. 리니지 지금 2는 이거 리니지는 지금 리니지 2도 제가 간간히 하기 때문에 들어가 보면 이거 뭐 장비가 없으니까 게임을 할 수가 없어. 2, 30만원어치 장비 사면 되거든요. 그러면 또 6개월 있다 들어가면 또 장비 또 사야 돼. 그러니까 이게 뭐랄까, 이 게임의 재미라기보다는 뭐 게임을 관리하는 시뮬레이션 게임 같아요. 이건 RPG 게임이 아니고 그냥 내가 안에 게임을 관리한다?
이제는 사실 제가 이거는 주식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게임에 대한 얘기에서 one-hit wonder밖에 안 되지 않냐. 지금 회사 경력이 20년이 다 돼가는데 지금 리니지에서 아직도 힘들어지고 막 야구단 만들어가지고 해보는, 지금 이 50만 원에서 뭐 전고점 뚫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지금 제대로 된 게임 안 나오고 지금 해외나 지금 블리자드나 닌텐도 그거를 바라보고 있어야 된다고. 지금 차라리 넷마블이 더 정답에 근접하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넥슨도 중국하고 그 저기 뭐야 네오플 그 뭐야 던파에 너무 의존이 크다 보니까 지금 거기가 빠개지니까 매출도 같이 빠개지고 있거든. 근데 넷마블은 차라리 해외에 있는 판권이라도 사와가지고 지금 뭐 모바일 쪽으로 성장하려고 막 꿈틀꿈틀 하고 있잖아요. 넷마블이 정답이라고, 넷마블이. 근데 지금 NC는 어떻게 하고 있냐를 자기들이 명확하게 이걸 봐야 돼. 내가 이거 썸네일 이거 NC로 쓸 거예요. 근데 보는 사람은 없겠지만 지금 냉철하게 봐야 된다고. 지금 100만원일 때의 그 느낌과 50만원일 때의 느낌이 사람들이 이걸 싸다고 인식을 할지가 이제 문제야. 그러니까 NC도 이제 각성을 하고 어느 뭐 리니지가 됐든 뭐 아이온이 됐든 뭐 모바일이 됐든 이제는 좀 쇼부치고 더 이상 그런 이 그 뭐 개돼지들 그 어떤 사료 주는 그런 게임에서 좀 벗어나서 좀 닌텐도의 젤다의 전설이든지 뭐 제2의 오버워치라든지 이런 거를 찾기 위해서 한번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트렌드가 많이 바뀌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또 크래프톤도 지금 최근에 좀 많이 빠졌는데 지금 뭐 여러 가지 게임을 많이 출시하는 걸로 지금 보이기는 보이는데 배틀그라운드 이후에 후속작에서 만약에 제대로 된 게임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반다이나 닌텐도처럼 1000년 2000년 갈 수 있는 회사가 될지 안 될지 이제 모르겠어요. 이제 지켜봐야죠. 근데 지금 여기서 바닥에서 더 떨어졌다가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지금 후속작에 대한 어떤 후속작이 배틀그라운드를 넘을 수 있냐, 이게 지금 굉장히 투자자들 뭐 기관에서 그렇게까지 인식을 하고 있진 않겠지만 게임 유저 입장에서는 지금 뭐 시뮬레이션 게임도 있고 몇 가지 게임이 더 출시가 돼서 나오긴 했는데 파괴력이 없다 이거지. 스팀에서의 그 예전에 배틀그라운드처럼 이게 그 매니아층도 흡수했지만은 초기에 있던 그런 초보 그 배틀로얄 계열을 좋아하지 않았던 그러니까 어떤 초보 게이머들도 같이 흡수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트렌드를 형성해서 메가히트를 친 건데 제2의 배틀그라운드가 안 나온다 그러면 이거 시총 완전 비싼 거죠. 그러니까 리니지하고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는 그러면 너네는 엔씨소프트나 넥슨처럼 너네 one-hit wonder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이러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차라리 블리자드는 오버워치도 있고 뭐 와우, 그 다음에 워크래프트, 뭐 그 한 7개 게임 있잖아요. 뭐 걔네들이 좋다는 건 아니야. 근데 제2의 제3의 게임이 계속 나올 수 있는 밑바탕을 만들어줘야 이제 개발자들이나 뭐 프로그래머 디자이너들은 어차피 따라가는 사람들이잖아요. 이 기획이나 그 게임 쪽으로 어떻게 풀고 갈 거냐, 10년 후에 20년 후를 내다보고 이거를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 그 임원들이나 높은 분들이 그것까지 생각을 하고 있을지 그걸 모르겠어요. 그럼 차라리 닌텐도나 없구나. 닌텐도나 반다이는 뭔 생각하냐면은 얘네는 딴 거 없어요. 아, 뭐 귀멸의 칼날 나오든 뭐 나오든 상관없어. 그걸로 또 만들어서 팔면 되니까. 얘네는 그냥 다우에 있는 버크셔에 가까워요. 닌텐도는 이거는 IT 회사가 아니에요. 그러면 뭐냐, 장난감인데 너무 재밌어. 그래가지고 그냥 애들이 놀기에 좋아. 그래서 세대 교체의 실패라기보다는 그냥 흘러가는 대로 물 흘러가듯이 가면 돼요. 근데 블리자드는 철저하게 개발자의 그 세대 교체가 실패하였고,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지금 게임이 one-hit wonder로 끝날 거냐, 그럼 제2의 제3의. 그래서 유비소프트라는 또 프랑스 게임이 있거든요. 그 프랑스 회사가 있는데 레인보우 식스라는 게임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그냥 그 플스 게임 같은 걸 많이 만드는 회사예요. 근데 최근에 주가가 40달러까지, 40유로거든요. 40유로 빠졌다가 50유로 올라왔더라고. 그러니까 걔네가 닌텐도나 이런 그 반다이하고 비슷한 어떤 그 회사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중요한 거는 얘네는 세대 교체를 떠나서 제2의 리니지가 안 나올 수도 있겠다. 이런 지금 엄청난 위기에 좀 봉착해 있는 것 같고, 이게 뭐 개인적인 생각인 거고, 크래프톤도 마찬가지로 뭐 검은 사막이라고 따지면은 뭐 검은 사막이나 뭐 도깨비처럼 완전 진짜 되지도 않는 외계인 같은 게임을 한번 뻥 내와가지고 좀 메가 히트를 쳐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차라리 넷마블이 한수 넷마블은 차트 제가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방향성은 그 정도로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보고, 넥슨도 지금 게임은 많지만 실질적으로 돈이 나오는 게임은 뭐 피파하고 뭐 서드는 국내용인 거고, 뭐 던파 같은 경우 요번에 만약에 모바일로 출시했는데 중국에서도 좀 대응이 어렵다 하면은 그것도 어려울 것 같고, 그러니까 그냥 전체적으로 게임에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는 10년, 20년, 100년, 200년을 내다봐야지 뭐 얄팍하게 뭐 다른 거 뭐 좋은 게임 하나 만들어 볼까 이런 생각으로는 좀 어렵지 않을까. 저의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뭐 되지도 않는 소리라 뭐 저기 모르는 사람은 없겠지만 유저 입장에서 또 이런 생각하고 있다고 한번 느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진짜 그냥 전 세계나 아니 국내 한 명이라도 제 영상 보시고 아 조금이라도 도움되는 얘기였다 이래서 저는 그걸로 만족해요. 옛날에 오버워치에서 그러더라고요. 게임을 한창 하고 있는데 이제 같은 팀원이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아 진짜 <laughs> 브론즈에서 이 정도까지 하는 사람은 처음이네요 이랬는데, 저도 너무 열심히 했는데 그 얘기가 너무 고마웠어요. 그러니까 이 유튜브를 하는 데서 뭐 댓글이 힘이 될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댓글이 안 좋은 댓글이 있을까봐 이제 막아놓은 상황이긴 한데, 누군가가 또 이걸 보고 도움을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만 도움을 받는다고 그냥 누군가가 생각을 해줘도 그걸로 만족해요. 이상입니다.